자, 그 다음에 설명할 책은 이기는 영단어입니다. 자, 이기는 영단어, 그 다음에 오른쪽에 원서 이기는 영단어가 있죠. 오른쪽에 있는 책은 왼쪽에 있는 책의 개정 증보판이 아니라 그냥 새로운 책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안에 들어있는 설명이 다르거든요. 아무튼 이기는 영단어부터 먼저 보면 우리가 무심코 외우고 있는 그 유사한 단어들은 사실 그 의미가 다른데 뉘앙스의 차이가 있다는 거죠. 근데 그 뉘앙스를 알려주는 그런 선생님들이 그런 책이 지금까지 거의 없었는데 바로 한일 선생님이 이 책에서 그런 단어의 뉘앙스의 의미의 차이를 설명을 해줍니다. 정말 의미 있고 특별한 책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목차를 보면 충분하다의 뜻에 adequate, enough, sufficient가 있는데 사실 이 단어들은 다른 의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문장에서는 다른 의도로 이 단어가 사용되기 때문에 같은 단어라고 할 수가 없는데 우리들은 그냥 충분하다라고 외우고 있죠. 지금 이런 단어들이 이렇게 계속 있습니다. 우리가 그냥 동일한 의미의 단어라고 외우고 있지만 그게 아니라는 거죠. 사실은 의미의 차이가 있는 건데 우리가 그걸 몰랐던 거죠. 자, 처음에 보면은 adequate, 자, enough, sufficient. 지금 여기에 있는 컵의 물의 양이 다 다르죠. 의미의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저는 이 책을 다 읽고 아, 정말 영어 공부를 이렇게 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 의심 없이 무작정 단어를 외우는 게 아니라 그 의미가 정확히 어떻게 되는 것인지 아는 것이 중요하고 이렇게 알아야지 정확한 표현을 할 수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볼 책은 원서 이기는 영단어입니다. 제가 그랬죠. 이 책은 이기는 영단어 그 책과는 다른 책이라고. 자, 이 책에서는 이전 책과는 달리 그 단어의 어원을 살펴보면서 그 어원에서 어떤 뜻이 나왔고 또 어떻게 뜻이 변화했는지 그런 설명을 해줍니다. 자, 목차를 보면 처음에 위험한에 dangerous, risky, hazardous가 있습니다. 위험하다고 해서 이 단어들이 다 같은 뜻은 아니고 뉘앙스의 차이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우정과 사랑, 꿈과 희망, 상상과 판타지, 도전과 모험, 지혜와 용기 이렇게 단어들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자, 맨 처음에는 독사과를 먹은 백설공주가 위험하다. 또 이런 뜻으로 dangerous, risky, hazardous, 얼만큼 위험한지에 대한 이런 설명이 있습니다. 이 책도 참 재미있고 특별한 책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한일 선생님의 책을 소개해 드렸는데 어떤 책을 읽어도 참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